여러분 반갑습니다. 본격 밀리터리 팟캐스트 밀떡 시작합니다. 고현준입니다.
안녕하세요. 국방정론 박찬준입니다.
안녕하세요. 놀러온 정명섭 작가입니다.
네, 자 오늘 또 밀떡이 새롭게 또 에피소드를 만들어 보기 위해서 모였는데 아시안컵에서 참사가 났습니다.
아, 좀, 좀 그렇더라고요. 그렇더라고요.
아, 축구를 실시간으로 보셨어요?
좀. 전 봤습니다.
보셨고.
저는 이제 글 쓰면서 이제 문자 중계 같은 걸로 봤는데 차라리 그냥 중계를 볼 뻔했어요.
음. 많은 분들이 그냥 일찍 주무신 분들이 승자다. <laughs> 뭐 이런 얘기를 하고 계십니다. 아, 요르단한테 지금 이 대 영으로 졌는데 뭐 질 수도 있죠.
그쵸?
경기에 질 수도 있는데 유효 수, 슈팅이 영이었어요. 그러니까 골문 안으로 공을 하나도 못 찬 거야.
전반전에 손흥민 선수 헤딩인가 이렇게 골대 막 나가는 순간 아, 이거 좀 어렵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뭐 골대를 맞춘 건 이제 이재성 선수의 슈팅 하나 있었는데 전반적으로
음,
답답. 네, 네, 아주 그 얘기를 하려고 그랬어요.
답답했다. 음.
좀 답답했어요.
음. 누구 탓인 것 같아요?
제 탓입니다. <laughs>
우리 정 작가님은요?
제, 저는 구경만 한 감독이 가장 큰 문제였던 것 같아요.
음, 여기저기 지금 클리스만 잘라야 된다. 지금 저희 방송 업로드 될 때쯤에 그분의 거취가 어떻게 돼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어, 하여튼 감독에 대한 평가가 몹시 박합니다. 예. 아무튼 이 아시안컵 육십사 년 만에 우승을 노린다. 그리고 이번 스쿼드가 이 선수들 면면을 보면 최고의 팀이다.
황금 세대죠?
뭐 이렇게 여러 어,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어, 큰 탈 없이 잘 올라가면 예, 결승에서 일본을 만날 것이다.
네. 음,
하나도 안 맞았어요. <laughs> 다 틀렸습니다. 예.
역시 축구공은 둥글어요. 네.
음. <laughs> 뭐 저희가 이제 축구 이야기하는 팟캐스트는 아닙니다만, 예.
그렇죠.
이제 일본과의 한일전을 기대하셨던 분들이 많았을 텐데 이게 뭐 십육 강에서 한번 만날 뻔했다가 안 되고 뭐 결승은 당연히 또 이렇게 안 되는 상황이 됐습니다. 한일전 얘기를 왜 했냐? 가위바위보도 한일전은 지지 마라.
그렇죠.
뭐 이런 얘기들 많이 하는데 흔히 말하는 무기체계에 있어서도 한일전이라는 게 있다면서요?
음, 있죠. 그리고 흔히들 군사 마니아들, 대한민국의 이제 밀리 마니아들하고 일본의 마니아들이 서로 논쟁을 벌이는 그런 장도 있어요.
음. 어, 어, 그래요?
음,
예, 뭐 전차를 가지고 우리 구십식이 더 좋다. 아, 말도 안 된다.
음, 음,
우리 케이투는 어떻게 어, 최강의 전차다.
이길 수 있냐? 음.
음,
이래가면서 뭐 이야기들 많이 하죠.
음. 좀 언짢네요. <laughs> 그냥 나는 그렇게 거론되는 것 자체가 좀 언짢은데.
그렇죠.
음.
사실은 그렇죠. 근데 이제 요즘은 일본 마니아들이 제대로 된 분들은 거론을 안 해요. 어,
음.
어,
전차에 대한 거론은 거의 안 해요.
그러니까 좀 인품이 좋으신 분들, 이런 분들은 거론을 안 한다는 얘기죠.
그렇죠. 그리고 팩트를 추구하고 찾는 분들, 소위 말하면 국뽕인, 이제 일본 입장에서의 국뽕인 분들이 많이 좀 그런 얘기를 하고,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거론 자체를
<laughs> 예. 아.
그렇죠.
안 쳐요.
일본도 보니까 나이대에 따라서 그 우경화돼 있는 어, 세대들 또 혹은 그 계층들이 있는 것 같아요.
있습니다.
그 사람들은 뭐 흔히 뭐 극우적인
예.
맞아요. 네.
성향도 많이 가지고 있고, 그러니까 뭐 흔히 말하는 국뽕이 차올라 가지고 어, 정신 못 차리고 얘기할 수도 있는 거죠.
네.
어. 그러면 오늘 저희가 얘기할 게 잠수함 관련된 이야기란 말이에요. 그 잠수함도 그냥 잠수함도 아니고 캐나다나 폴란드에 지금 어, 수주를 하기 위한, 그러니까 여기서 한일전이 펼쳐진다는 거 아닙니까?
네.
실질적으로는 한일전이 펼쳐질 수밖에 없는 게 폴란드도 그렇고 또 캐나다도 그렇고 뭐 그냥 개방적으로 입찰 참여를 원해요.
음. 예.
그리고 실질적으로 입찰 참여를 독일, 스페인, 그리고 프랑스,
음, 음.
네.
스웨덴까지.
예.
그래서 사실은 엄밀히 따지면은 이 파전이지만 표면적으로는 육 파전이에요.
다 파전이네요. 네.
육 파전.
어.
하지만 실질적으로 한국과 일본, 대한민국과 일본의 잠수함을 놓고 벌이는 수주전이다라고 봐도
예. 음.
음.
무방합니다.
그럼 나머지 국가들이 잠수함 다 들러리가 돼버린 건가요?
들러리일 수밖에 없는 게 캐나다나 폴란드가 요구하는
음.
음.
조건에 맞추려면은 사실 나머지 네 개국은 여러 가지로 문제가 좀 있다.
아, 그러니까 커트라인을 제시했는데 그 커트라인을 넘어선 게 우리나라와 일본의 잠수함밖에 없다라고 보- 봐야 되나요?
음.
그렇죠. 그 요구도를 충족할 수 있는 게
음.
음.
가장 이제 커다란 요구도 중에 하나가 우선 뭐 여러 나라의 그런 수주에 대해서 이야기하면 좀 중구난방이니까 여기서부터는 제가 이야기하는 거는 가장 규모가 크고 어 그리고 실질적으로 열두 척이나
네.
어우.
수주를 하려고 하는 그 국가 캐나다를 가지고
캐나다.
야.
한번 보겠어요.
어.
캐나다에 한 아홉 가지 요구 조건이 있는데 가장 뭐 다른 사개국이 어려워하는 요구 조건 중에 하나가 바로 현재 운영하고 있는 잠수함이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음, 음,
아, 그러니까 스펙상에 뭐 이렇게 설계도나 모형이나 지금 만들고 있어요. 이게 아니라 해당 국가의 군에서 실제로 운영하고 있는 잠수함이어야 된다. 어.
그런 걸로 봤을 때는 대한민국하고 일본밖에는 지금 없고요.
음.
그 요구도를 충족할 수 있는 잠수함은.
음, 음, 음.
그렇게 된 캐나다의 이유는 뭐냐면 캐나다는 지금 네 척, 페이퍼상으로 네 척의 빅토리아급 대형 디젤 잠수함을 운영하고는 있어요.
페이퍼상으로.
예, 그렇다니 페이퍼상을 제가 강조하는 이유는 그나마 그 넓은 대양의 북극권의
어.
오.
네 척밖에 안 되지만 그나마 한 척은 아예 고장으로 어, 스탑돼 있고요.
음, 음, 음.
나머지 두 척도 항구에 지금 정박해 있는 게 한 이 년째 그냥 정박해 있어요.
음. 그럼 실제로는 반 토막이네요?
장기 주차네, 장기 주차.
오로지 한 척만 운영하고 있는데 그 한 척도 매년 그 운항 일수가 형편없어요.
어.
줄어들고 있구나.
음.
작년 같은 경우 제가 알고 있는 기록으로는 십삼 일 운항했어요. 그 한 척 갖고.
삼백육십오 일 중이에요?
예.
아.
바로 빅토리아급 삼 번 함인 윈저함인데요. 윈저함이 한 십삼 일 운영한 걸로
오.
그 운행을 한 건 맞아요?
나와 있어요.
이게 보통 그 저희 아파트에도 보면 장기 주차되어 있는 차들이
했죠. 예.
네네.
있습니다. 이런 차들이 한 번씩 내려와서 시동 켰다가 끄고 <laughs> 그러고
네네.
어떻게 보면 그런 셈이에요.
가면 예.
예.
방전될까 봐.
네.
예. 이게 지금 네 척이 있다고는 하지만 거의 뭐 무용지물인 상태인 것 같은데 캐나다 같은 경우에.
그렇죠.
근데 캐나다가 지금 수주하겠다고 하는 게 열두 척.
그렇습니다. 한 십 년에 걸쳐서 열두 척을 수주하겠다.
어.
그, 그렇죠.
굉장히 큰 고객이네요. 어.
규모로 따져봤을 때는 여러 가지 유지보수 비용이나 이런 걸 다 합쳐보면 이십 조 정도 되는 그런 거대한 입찰이에요.
오. 또 한 가지 궁금한 게 캐나다 하면 해안선이 대서양도 그렇고 태평양도 그렇고 엄청 넓잖아요.
자.
이렇게 양쪽으로.
음흠.
그러면 아르헨티나나 이렇게 미국 같이 핵잠수함을 도입하는 게 훨씬 편하지 않을까요? 거기도 정치적인 이유로 도입 못하는 건가요?
그렇습니다. 미국이 가장 강력한데 미국의 그 주장을 반대해서 핵
어, 어,
음.
잠수함을 운영할 수도 없는 노릇이고, 그리고 어, 또 미국이 요구하는 것은 보조 역할은 해라.
아,
대신 우리가 많이 막아주지만 대신 캐나다 너네들도 국방비를 지디피의 이 퍼센트 정도는 써야 되지 않느냐.
네. 써라. 음,
음.
그래서 이 퍼센트로 올리면서 잠수함, 뭐 수상함 모두 다 이제 정말 전력이 형편없거든요.
음,
그 캐나다처럼 엄청난 영토와 영해를 가진 국가인데 수상함이 주력 수상 호위함이 열두 척밖에 안
음.
음.
되고 그것도 상당히 오래됐고
아유.
오래된 거였죠.
노후화돼서 그 부분도 대체를 해야 되지만은 이 잠수함도 상당히 급하다.
음.
우리로 치면 위수 지역이 굉장히 넓군요.
그렇습니다.
어. 아니 그러면 뭐 미국한테 여러 부분을 의지하고 있으니까 또 그런 게 가능할 텐데.
네.
예. 그래서 이제 어찌됐건 잠수함을 우리나라하고 일본하고 지금 이제 그럼 캐나다 입장에서는 간을 보는 걸 거 아니에요.
네. 그렇습니다.
그럼 뭐 우리의 장점, 일본의 장점 각각 좀 얘기할 수 있는 게 있습니까?
그래서 바로 한일전, 어, 이렇게 한번 한일전이 펼쳐지지
아,
어허.
네.
않느냐라고 이제 생각을 하는 건데, 여러분들이 이런 얘기를 또 나눌 때 보면은 특히 한일전에서의 해군 관련된 무기체계를 보면은 왠지 일본의 부동호를 당연히
음.
음,
생각하시고, 제가 이천삼십 년대 이후로는 일본 해자대와 거의 동등한 어, 위치에 있는 대한민국 해군을 보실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아무리 해도 안 믿으시는 분들도 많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이제 지금 이런 잠수함, 특히 대형 잠수함을 가지고, 어, 봤을 때 제가 하나하나 말씀드리면 왜 그런지를 아실 수가 있어요.
네.
이걸 비교를 하려면은 좀 뭐 여러 가지 뭉뚱그려서 비교하면 좀 그러니까 하나하나씩 비교하는
예.
음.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음흠.
그러면은 제일 궁금한 게 어느 잠수함이 더 잘생겼냐 궁금합니다.
디자인.
네.
디자인 측면에서는 제가 볼 때는 일본의 아우 그런 것도 많이 궁금해할,
그 굉장히 쓸데없는 질문이죠. 어. 아, 그래요? 어, 어,
그렇죠. 네,
궁금해하죠. 예.
따집니까?
네, 네.
아, 미안합니다.
아니, 그게 <laughs> 제가 이제 생각하는 그런 쪽의 이제 이야기는 아닙니다만은 디자인적으로 봤을 때 저는 개인적으로는 일본의 타이게이급이 좀 더 멋있어요.
<laughs> 음, 디자인은
음,
어,
음.
디자인은 네.
고래형이죠.
그죠.
어, 고래형으로 생겨서 멋있는데 제가 왜 그게 의미가 있느냐라고 했을 때는 바로 한 측면을 좀 보려고 해요.
예.
제가 얘기하는 순서는 아니었지만 은밀성을 우선 보죠.
음.
그죠.
은밀성. 예.
은밀성을 봤을 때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가 잠수함의 선형이
그죠.
음.
최신형을 따르냐 안 하냐도 굉장히 중요해요.
음흠.
사실 현재 고래형이 상당히 유행을 했었어요.
예.
음.
그래서 어, 최신형 잠수함들이 고래형으로 많이 바뀌고 있는데, 근데 우리의 안창호급 배치 쓰리죠.
예.
배치 쓰리, 그러니까 장보고급 배치 쓰리의 안창호급의 두 번째 배치 투가 되는 잠수함을 왜 고래형으로 안 했고 원형,
음.
음흠.
원통형으로 했는가? 고래형의 장점이 많이 퇴색됐어요.
아.
어.
음, 그것은 이유가 뭐냐면 잠수함에 붙는 음향 흡수 타일이라고 있어요.
예.
은밀성을 높이기 위해서 조금이라도 이제 소음을 강조하기 위해서 음향 흡수 타일을 붙이거든요.
음.
근데 그 음향 흡수 타일의 기술이 워낙 발달하기 때문에 고래형의 이점을 상쇄를 해버리고 있어요.
음, 음, 원통형이라도
아.
그렇죠. 뭐 중주파든 고주파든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아예 이제 고래형의 어떤 장점은 없어져 가고 있는 것 같고, 저주파형으로 움직여 가고 있기 때문에, 그런 추세이기 때문에 오히려 음향 흡수 타일의 성능을 높이는 것이 유리하다.
예. 음. 음, 음. 음.
그리고 또 고래형으로 가면은 우리가 그동안 건조해보지 않은 영역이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과감히 이거는 포기하자 해서 안창호급의 계속 개량형을 고래형을 고려를 안 한 거고요.
음흠.
그런 의미에서 봤을 때 은밀성을 봤을 때는 타이게이급과 우리 안창호 배치 투 함을 봤을 때는 거의 대등하다라고
음.
어, 은밀성 부분은 그 잠수함의 가장 큰 무기 중 하나잖아요.
볼 수밖에 없어요. 네. 그렇죠. 은밀성을 또 하나 보는 측면에서는 소나를 또 볼 수밖에 없어요.
예.
음.
근데 소나도 말굽형 소나라고 어, 굉장히 유명, 요즘 이제 추세죠.
그죠.
그런 말굽형 소나의 기술을 우리가 작년 십일월 십삼일인가요? 엘아이지 넥스원에서 개발 완료.
음흠,
음.
어, 그동안에 체계 개발 계속 해왔고 개발 완료를 갖다 공식 선언했어요.
음흠.
개발 완료를 선언했다는 얘기는 한참 전에 <laughs> 개발했다는 얘기예요.
끝났다. 네.
네.
음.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배치 투에 적용할 거고, 대한민국의 배치 투에 적용한다는 얘기는 캐나다 수준에도 당연히 들어간다.
수출령에도
예.
그래서 어, 타이게이급의 장점이 많이 상쇄되죠.
어허.
거의 대등하다고 봐야죠. 그래서 은밀성은 대등하다고 봅니다.
그러면 이제 잠수함이라는 게 이제 물속 안에서 얼마나 빨리 기동할 수 있느냐,
네.
네.
뭐 속도나 이런 것들도 체크할 거 아니에요.
아, 맞습니다. 그래서 그 추진기관을
나 칭찬받은 거지?
네.
에,
어.
네, 네, 네.
굉장히 뭐 중요한 측면인데, 그 추진기관이 또 하나의 그 성능의 아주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예요.
그렇죠. 예.
음, 그죠.
그 추진기관을 봤을 때에 이것은 아무리 봐도 어, 부등호가 안창호급으로 갑니다.
음,
오.
아, 그 이유는 아, 지금은 완전히 걷어낸 거예요.
음. 국뽕 싹 빼고. 어. 아, 오케이, 오케이.
타이게이급은 어, 리튬이온 전지에 특화된, 이게 그동안에 타이게이급을 건조하기 전까지 일본이 많은 시행착오를 겪었어요.
네.
리튬이온 전지의 우수성이 있었지만은 그것을 충분히 발휘할 수 없었던 이유는 기존의 잠수함에다가 리튬이온 전지로 가른 거기 때문에
음.
음.
리튬이온 전지의 효과를 거둘 수가 없었는데, 그렇죠.
그 출력을 다 못 쓰는 거구나. 예.
타이게이급부터는 완전히 설계를 재변경해가지고 그들이 계속 그 끝에 류로 끝나는 함정을 계속 만들었잖아요.
아하.
뭐
예.
그죠.
오류함, 소류함 이래가면서 그런 급으로 만들었는데 이 함정부터는 타이게이급, 게이, 그러니까 고래라고
네.
어허.
그러죠, 일본말로.
음.
그렇게 함명, 클래스명을 바꾸면서까지 바꿨다는 얘기는 모든 걸 다 뜯어고쳤다는 얘기예요.
음.
그래서 추진기관을 리튬이온 전지에 특화할 수 있는 그런 설계를 다시 변경했기 때문에 타이게이급의 추진기관은 리튬 이온 전지로 돼 있고요.
음.
안창호 배치 투는 아시드 리튬 이온 전지는 물론이고 거기에 플러스 연료 전지로 갈 수 있는 그런 복합 추진
음.
음.
체계예요.
음흠.
그러니까 하나가 문제가 생겨 다른 하나로 대체할 수 있다. 내지는 두 개를 합쳐서 속도를 더 낼 수 있다.
그렇죠.
네.
그러니까는 이제 위급한 상황이 아니면 속도를 낼 필요가 없잖아요.
그렇죠. 네.
그럴 때는 뭐, 어,
안전운행해야죠.
에너지를 좀 아끼면서 가고, 어.
그렇죠. 뭐 연료 전지로 간다든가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상황이 발생하거나 작전 중에는 리튬이온 전지로 가서
음.
음.
훨씬 더 그 추진기관을 효율적으로 운영할 수가 있고, 그리고 어, 중요한 잠항 능력과 또 하나 이제 계속 그 잠항할 수 있는 그 기간이
그쵸. 음.
지속 시간.
수중에서 계속 오랫동안 작전할 수 있는 기간이 길면 길수록, 아, 심지어 뭐 이런 말까지 하잖아요. 핵 잠수함이 필요 없을 수도 있지 않느냐.
어.
음.
핵 잠수함이라 하더라도 이론상 무한정 수중에서 활동을 할 수도 있지만 탑승하고 있는 승조원들이 먹어야 되잖아요.
아, 그럼.
그죠.
올라왔다 내려갔다 해야죠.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아무리 핵 잠수함이라도 삼 개월 후에 한 번 정도는 모항에 들어와서
음.
음.
쉬거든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그런 의미로 봤을 때 이게 발전되면은 구십 일 이상 어, 작전할 수 있다.
그렇죠. 예, 예.
그랬을 때는 핵잠수함이랑 맞먹지 않느냐.
음.
그러니까 디젤 잠수함의 가장 큰 약점으로 현대는 꼽히는 게 그 잠항을 오래 할 수 없이 중간에 올라와서 기간이 짧아야 되는데 그거를 커버해 버리면 디젤 잠수함의 장점인 소음이 적고 작전을 조용하게 할 수 있다는 걸 극대화시킬 수가 있는 거네요.
스노클링이라고 하죠. 예, 예, 예. 맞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아주 중요한 건 일본의 리튬이온 전지는 그들도 발달돼 있는 자동차용 전기차를 기반으로 한 리튬이온 전지가 아니고 우주 정거장에서
음. 네. 아, 아, 아,
아.
쓰거나 아니면 인공위성에서 쓰는 그런 리튬이온
음.
아.
전지거든요.
예.
그게 사실은 그 기술적 발전 속도가 좀 더뎌요.
어.
왜냐하면 안정성을 더 추구해야 되기
예,
그쵸.
때문에 좀 천천히 발전하는 그런 기술이거든요.
예. 어허.
그 기술을 기반으로 한 리튬이온 전지를 장착하고 있거든요.
음, 음.
그에 반해 안창호 배치 투는 자동차용 전기차 아시잖아요.
네. 네.
그 용의 리튬이온 전지의 기술 기반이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사 세대급의 리튬이온 전지가 장착되지만 오 세대, 육 세대로 금방금방 발전할 수
음.
어.
있고, 그리고 안창호 하면 또 그걸 대비해서 그런 스펙 공간을 일부러 두었어요.
음.
그래서 오 세대로 가고 육 세대로 가더라도 충분히 선체를 변경하지 않고도 수용할 수 있는.
지금 이렇게 얘기 들으면 캐나다가 굳이 일본 걸 살 이유가 없겠는데요?
근데 우리랑 똑같은 거죠. 둘을 경쟁을 시켜놔야 그쪽도 떡고물이 떨어지, 떡고물, 떡은 안 먹으니까 뭐 스프 국물이라 떨어지겠죠.
뭐 또 단가 추라이도 해야 되고. 예. 아니 그 그러면 저기 그
승부는 알 수 없죠, 근데.
네, 그러니까.
예.
네.
뭐 뭐 시간이 많지 않으니까 무기는 어때요? 그러니까 뭔가 달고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어려요, 어려요, 어려요.
어뢰.
야, 내가 할 수 있는 얘기를 내가 힌트도 안 줬어요. 근데 우리 저 고앵커님은 바로 정확하게 집어서 얘기.
아니 저기서 다 적어줘요.
아, 그런가요?
음, 네. <laughs> 음.
<laughs> 아, 맞습니다. 예, 공격력도 봐야죠. 예, 공격력을 보는데 이 부분은 저는 대등하다고 보지는 않고요.
그죠. 음.
타이게이급보다는 안창호 배치 투가 아, 좀 더 부동호가 갑니다.
그럼요. 우리나라에 마동석이 있잖아요.
아.
네.
네, 그런 이유는 아니고 <laughs> 안창호함의 특징이, 가장 큰 특징이 뭘까요?
어?
수직 발사관이 있어요.
아, 맞다.
아, 그렇지.
어, 그렇지. 여차하면 탄도미사일도 발사할 수 있고, 어, 순항미사일이라 하더라도 수직 발사관에서 발사하는 거하고 어뢰 발사관에서
바로 쏠 수 있다는 거지. 예.
그쵸.
발사하는 거하고 상당한 차이가 있거든요.
완전 다르죠. 예, 예.
그런 측면에서 타이게이급은 수직 발사관 체제가 아니에요. 설사 수직 발사관을 만약에 갖춘다 하더라도, 왜냐하면 이제 크기가 거의 비슷하니까 갖춘, 네, 거주성이 굉장히
뭐 새로 달 수는 있겠죠. 어.
음.
열악해져 버려요. 그러면. 근데 우리는 왜 거주성이 그럼 좀 더 나았느냐?
음. 거주성이 뭐예요? 뭐 이렇게 산 산다는 얘기예요?
아, 승조원들이 잠수함에서 어, 작전하거나 할 때의 그런 생활 공간,
어. 쾌적함?
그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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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쾌적함 이런 거에, 잠수함의 특징이 뭡니까? 굉장히 좁아가지고 우리 잠수함 영화들 많이 보잖아요.
그죠.
아, 그러니까 그 안에 이제 수직으로 발사할 수 있는 뭘 넣으면 사람들이 있기가 불편해지는.
네.
그 공간이 줄어들죠.
음.
아, 그래서 그걸 거주성이라고 그래요. 어.
어, 뭐 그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제가. 근데 뭐 다른 식으로 표현을 해도 되지만.
좀 쉽, 음, 예, 앞으로 좀 쉽게 얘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유념할게요. <laughs>
어찌됐건 그렇게 그 수직 발사관이 있다는 것 자체가 안창호급의 어떻게 보면 장점이고,
장점이죠.
공격성에, 네.
타이게이는 뭐 달 수는 있겠으나 그렇게 되면 나머지 것들이 또 열악해지는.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일본의 특징이, 일본 사람들의 성품이 그렇잖아요. 한번 뭐가 좋고 어, 이렇게 좋다고 생각하는 거는 안 고치려고 하잖아요.
음.
뭐 좋게 말하면 장인 정신이죠. 예.
예, 그래서 어, 일본이 수직 발사관을 뭐 요구했을 때 과연 그걸 할 거냐라는 것도 있고, 그리고 일본만 유일하게 서방권 잠수함 중에서 복각식 선체를 설계하는 그런 전통이 있는 국가예요.
아,
그러니까 뭐냐면 안전성을 더 추구하려고
음,
음.
일본을 보면은 저 특히 이제 러시아하고 많은 충돌을 위해서 무기체계를 개발했잖아요.
그렇죠. 예. 음.
그래서 타이게급도 역시 마찬가지로 복각식으로 했어요. 왜냐하면 그 오호츠크해 쪽이나 또는 그 홋카이도 저 북쪽에 있는 걸 작전을
북쪽에.
쿠릴, 예, 예.
가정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이제 북극해로 가면 갈수록 유빙들이 많이 떠다니잖아요.
어.
거기에 이제 충돌할 수도 있으니까 좀 더 안전하기 위해서 복각식을 했는데 대부분의 서방권 잠수함도 북극해 활동하는데 전혀 여지까지 문제가
그쵸.
음, 음, 음,
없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복각식 선체를 적용한 것이 이점이 되느냐? 아, 그렇지는 않아요.
음.
음.
오히려 배수량만 늘어나고 공간도 좀 더 잡아먹고 그 선체의 그 무게 또 수중 배수량이 뭐 사천 톤이 넘어간다고 하지만 사실 엄밀히 보면 안창호 배치 투에 사천 톤 넘어가는 거하고 타이게급의 사천 톤하고 단순 비교가 좀 어려워요.
공간을 잡아먹었네요. 음. 아, 그쵸. 어렵죠.
음.
이 모든 걸 캐나다 기술진과 실무자들이 다 보고 갔어요.
예.
음.
이천이십삼 년 제가 기억하기로는 오월경으로 기억해요.
어, 어,
오월 뭐 십일에서 십삼 일 우리는 왔다 갔고 일본은 그 전주에 왔다
음.
음.
갔고 그래서 다 봤어요. 가와사키 중공업 뭐 다 봤고 우리 쪽에 한화오션 다 봤어요.
음. 예.
결정은 아마 이천이십오 년에 내려질 거예요.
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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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올해 열심히 이렇게 하고 자, 결과는 몰라요.
음.
모르고 우리도 그 승패는 모르지만 제가 객관적으로 봤을 때는 안창호 배치 투를 선택하는 것이 캐나다에 훨씬 유리하다.
합리적으로 생각한다면, 네.
네, 제가 보기엔 그렇습니다.
캐나다에 아는 사람 없습니까?
없습니다.
예.
친구 한 명 살고 계십니다.
그분이 어떻게 좀 국방 쪽에 연결이 되나요?
아닙니다. 밴쿠버에서 그냥 홀, 자, 잘 살고 계셔요.
혼자 살아요?
아니요.
어.
어, 따님 두 분과 어, 네.
아, 예, 알겠습니다. 뭐 그분의 개인 정보는 예, 중요하지 않으니까.
네, 네.
예. 지금 캐나다하고 폴란드 사실은 뭐 캐나다 중심으로 얘기를 했지만 폴란드도 비슷한 이유로 결국은 일본과 우리를 비교하면서 보고 있을 텐데 그 타이밍은 다르겠죠.
두세 척 정도? 네.
캐나다가 결정하는 타임하고 폴란드가 타, 결정하는 타임하고.
네, 다릅니다.
예. 요게 또 누가 먼저 결정하느냐도 또 영향을 미칠 거기 때문에 요건 좀 눈여겨볼 필요가 있겠고, 잠수함 이렇게 보는 거 이거 뭐라 그래 이거.
네. 잠망경?
잠망경.
네.
예, 뭐 이런 거나 레이더나 뭐 이런 것들도 중요하잖아요.
네네.
짧게 그 얘기만 좀 하죠.
어, 탑재되고 있는 그런 장비들 수준은 특히 이제 탐지 장비랄지 그리고 뭐 잠망경 수준 뭐 이런 것들을 전부 종합해 볼 때는 대등하다고 볼 수 있는 게 일본도 자국에서 제조하고 있는 그런 장비를 갖다 장착을 안 해요.
음.
아, 그래요?
예, 우리도 다 수입을 하고 있고요.
어.
독일제.
예,
네.
어.
그렇기 때문에 뭐 그 수입을 기술을 기반을 수입해서 우리가 이제 그 완제품을 만드는 경우도 있고 하지만은 대부분 그 기반 자체가 외국에서 들어오는 것들이 많기 때문에 대등하다고 봅니다.
음흠. 음.
그리고 그것들은 큰 문제가 되지 않는 것이 좀 더 고성능의 센서들을 달면은 장착을 하면 되니까.
그렇죠. 네.
음.
근데 저는 좀 대단하다고 생각한 게 일본은 전통적인 해양 국가이기 때문에 제가 알기로는 서양식 잠수함을 한 거의 백 년 전부터 도입했어요.
되게 일찍 들어왔죠. 예.
특히 이 차 세계대전 태평양 전쟁 시기에는 태평양 일대 진짜 백 척 이상의 잠수함을 깔아뒀고 그 만화에나 나오는 잠수항모 같은 그런 것도 만들었던 국가였는데 우리는 잠수함 도입이 굉장히 늦었잖아요.
음, 음, 음.
천구백팔십 년대 들여와서 독일제 잠수함을 들여왔는데 이게 불과 한 세대 만에, 그렇죠.
구십 년대 초반이죠.
거의 한 세대 만에 세계 최정상의 잠수함을 만들고 수출하는 국가가 된 거죠.
예.
저는 이것만 해도 정말 대단하다고 봐요.
그러니까 언제나 느끼는 거지만, 예, 우리 선수들은 잘해요. 감독이 문제예요.
감독이 문제예요.
예.
음, 감독이 문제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laughs> 자, 어, 오늘 밀떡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또 뵙죠. 고맙습니다.
안녕히
안녕히 계세요.
안녕.
계세요.